40, 50대 중반 이상의 환자들은 아스피린을 꽤나 장기간 복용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혈액순환을 위해, 즉 혈전 생성을 막기 위해 드시는 건데요. 혈소판이 응집되지 않도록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페인여러분, PAIN LAB입니다. 1995년 하버드 건강회보에 정기적으로 아스피린을 복용하면 생명을 구할 수 있다 라는 글이 올라온 이후부터 아스피린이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인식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혈전 생성을 예방하기 때문에 뇌경색이나 심근경색, 고혈압 등의 예방으로 쓰입니다. 때문에 국내에서도 질환 예방을 목적으로 아스피린을 구입해서 드시는 케이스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근데요, 의사의 소견 없이 무작정 아스피린이 좋다니까 드시는 분들도 간혹 계셨습니다. 아스피린은 혈전 생성을 예방한다고 했었죠. 이걸 조금만 다르게 생각하면 피가 응고가 잘 안 되는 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혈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살짝만 부딪혀도 멍이 쉽게 들기도 합니다. 여기서 잠깐, 아스피린은 위장 점막을 자극해서 출혈을 낼 수 있습니다. 아까 아스피린이 지혈이 잘 안 된다고 했는데 일단 위장 점막을 자극해서 출혈이 나게 되면 지혈이 되지 않고 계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무시할 수 없는 아스피린의 부작용입니다. 보통 아스피린은 위장을 통해 흡수되면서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이 과정에서 1장 1단이 있습니다. 아스피린의 단점에서 심한 경우는 위장장애나 위장출혈, 더 나아가 혈변까지 볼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은 고용량, 저용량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용량은 열이 날 때 열을 내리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진통제로 쓰입니다. 저용량은 혈전 생성을 예방하는 데만 사용하죠. 용량이 다를 뿐인데 쓰는 목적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궁금하실 텐데요. 효과는 최대로 하고 부작용은 최소화할 수 있는 용량을 연구해서 설정한 겁니다. 아스피린은 몸 곳곳에 존재하는 콕스라는 물질을 억제합니다. 콕스가 뭐냐고요? 우리가 소염 진통제 편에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보고 오시죠. 콕스1과 2는 체내에서 다양한 역할을 하는데요. 염증이나 통증을 유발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을 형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성분은 위장 점막을 보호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또한 콕스는 혈액 내 혈소판 응집을 촉진하는 데 쓰입니다. 근데 아스피린이 콕스를 억제해서 프로스타글란딘이 생성되지 않으니 위장 점막이 보호받지 못하면서 출혈이 발생되는 거죠. 근데 아스피린이 혈전 생성을 막아준다 라는 인식이 생기고 난 이후부터는 치과 진료나 함부로 침치료를 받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게 너무 심하다 보니 미국 신경과 학계에서는 가벼운 침습적 시술을 하는데도 너무 오랜 기간 항혈전제를 중단하는 진료 실태에 제동을 걸기도 했습니다.
제가 하는 도침이나 약침 시술의 경우 침습적으로 들어가서 조직이나 신경의 유착을 박리하는 시술이지만 비교적 출혈의 위험도는 크지 않은 편입니다. 그래도 환자분들마다 혈관 분포가 다양하기 때문에 멍이나 출혈, 혈종 발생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출혈이 있거나 살짝 부었을 때 눌러주면서 몇 분 지혈을 해주면 크게 부작용이 없습니다. 더불어 아이스팩을 대고 있으라고 하면 금방 멈추죠. 혹시 모르니 와파린이나 아스피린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시술들을 받기 전에 미리 의사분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동의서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